들이마시고 파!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? 저 아름답지 않나요? 뭐 이런 식으로 웃어도 되고. 네. 오늘 제 아름다움 충분히 보여드리고 싶어요. 뭐 이렇게 하셔도 좋고.
어, 쭉 준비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 대회를요? 아, 아, 뭐 나는 미즈실버 코리아를 위해 태어났다. 뭐 이런, 이런 포부를 밝히시는 거예요? 아, 근데 좋아요. 그러면서 너무 진지하지 말고 웃으면서 하세요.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대회 준비했어요. 그만큼 열정 하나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어, 저는 어릴 적부터 쭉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것쯤은 누구나가 여성들이라면 전부 꿈꾸고 생각해온 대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그러면서 한, 한마디 포부 더. 각오나 포부.
저는 피부관리, 몸관리, 마음관리를 쭉 계속해갖고 준비된 여러 가지 끼와 모든 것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저는 조선업 현장의 용접사로서 이십 년을 땀과 열정을 가지고 일해오다가 지인의 추천으로
떨리는 거 안
추천으로 아름다운 여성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그래서 살아온 것 같아요. 오십이 넘으면서 자식들을 다 키우고 내 삶의 무게가 어느 정도 내려지니까 나를 위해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미즈실버 코리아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
음.
인생은 육십부터라는 거 제 안현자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